오늘 제목이 생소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이 제목을 가지고 이 본문 가지고 설교를 한 일이 있습니다. 1955년 4월 달에 영락교회 한경직 목사님이 이 본문 가지고 이 설교를 해서 그 당시에 피난민들에게 큰 센세이션을 일으킨 제목입니다. 그리고 제가 1월 셋째 주일에 설교할 줄 알고 11월 달에 본문하고 제목을 정하고 원고를 다 써놨는데 2018년 12월 30일 CBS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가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자신이 없으면 이 본문 가지고 이 설교를 하겠습니까? 그분들보다는 내용이 훨씬 낫을 것입니다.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은 록펠러 이야기하고 자기 장모한테 꾸지람 듣고 참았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하는 말은 사랑하는 바울 사도께서 목회의 이양식과 같이 대를 이어서 이렇게 해라. 너는 목사로서 이렇게 해라 하는 내용입니다. 특별히 이 본문은 참 예수의 사람아 그 말과 같습니다. 참 교회에서 크게 쓰이고 있는 사람아 그런 말도 같습니다. 더 나아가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아 이런 뜻도 됩니다. 참 믿음으로 일생을 살아왔고 살 사람아 그런 뜻도 됩니다. 더 나아가서 참 목사인 사람아 이런 뜻으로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이 첫째 대지는 이것들을 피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개는 피해야 합니다. 잘 아시는 대로 마귀는 피해야 됩니다. 잘 아시는 대로 사기꾼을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에는 디모데전서 6장 3절에 예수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들을 피하라는 말인데, 특별히 디모데전서 6장 4절에 교만하여 말이 많고 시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을 품은 자들을 피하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다. 이런 것들을 피하라 그랬어요. 한국 교회는 내 세계에서 정말 찾아볼 수 없는 부흥이 뭐냐? 그것은 5가지를 피하라 그랬습니다. 우리 장로교는 그래서 어느 교파보다 부흥이 됩니다. 천주교가 왜 부흥이 안 되는 줄 압니까? 300년이 지났어도 천주교는 아직 우리들의 5분의 1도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 장로교는 5가지 금지사항이 있는데, 금주, 술을 금했습니다. 세례 안 줍니다. 술 먹는 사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금연. 담배 피는 사람은 절대로 성직사 안 돼요. 여기서 몰래 피는 사람 있으면 집사 내놔. 담배 피는 사람은 집사 못 줘. 세 번째로 절대로 우리 가장 기독교가 핍박을 받은 것이 이것인데, 부자들이 예수를 안 믿었습니다. 대개 부자들은 첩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첩을 두는 사람은 학습도 안 줍니다. 첩도 학습을 안 줍니다. 그것이 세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도박입니다. 도박. 우리 민족이 망하는 도박인데 도박하는 사람은 절대로 성결하지 않습니다. 다섯째가 뭐냐? 다섯째는 우상숭배입니다. 돼지머리 놓고 제사 지내는 것, 거기 지낸 사람이 있으면 대성교회 떠나세요. 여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지 돼지머리 섬기는 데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한국교회가 이 다섯 가지를 피하고 한국교회가 민족을 살렸고 가정을 살렸고 경제를 살렸습니다. 할렐루야. 어째 아멘 소리가 없어. 그러니까 도박에서 망하고 절도에서 망하고 술 담배 먹어서 망했잖아요. 교통사고와 술 때문에 가장 많아. 그래서 한국 교회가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교회가 부흥했습니다. 더 나가서 우리 예수님 앞에 마귀라는 놈이 또 찾아와서 먹을 것 갖고 돈 가지고 시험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막 나오는 말씀으로 살라. 성경 믿고 살아야 여러분 죄를 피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더 나아가서 모든 종교는 신을 이용합니다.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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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신한테 달라고는 합니다. 신을 이용해 먹습니다. 모든 종교는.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사는 것이 기독교이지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기독교가 아닙니다. 할렐루야. 더 나아가서 예수님 앞에 마귀라는 놈이 절 한마디만 하면 다 준다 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우상종교를 싹 털어버려요. 그럴 때 마귀는 떠나고 천사가 순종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죄를 피하면 숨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이 불기둥으로, 하나님이 응답으로, 하나님이 축복으로, 하나님이 성령으로, 하나님이 믿음으로 충만, 충만, 충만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죄를 떠나면 하나님이 버리는 것이 아니에요. 응답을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저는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어도 오늘 여러분에게 꼭 중대한 말을 하고자 합니다. 나한테 돕고 간 사람 다 다시 생각도 않고 기억도 안 됩니다. 나를 엔지고 총회에서나 노회에서나 발로 밟은 자가 많습니다. 이거 우리 학교장님이 잘 압니다.
그래서 다 용서하고 친해지는 형제간 전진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제가 목회하는 중에 저를 보고 대놓고 독사의 놈 새끼 같은 놈 하셨대요. 독사의 놈 새끼 같은 놈이야. 또 어떤 사람은 피를 14년 동안 빨아먹었으면 됐지 이제 나가거라. 또 어떤 사람은 제 아들한테 가서 원로 목사 좀 제발 교회 좀 못 나게 하라. 원로 목사 보기 싫다. 제 아들이 그럽니다. 그럼 다 용서했습니다. 다 용서했는데 이상하게 은퇴할 때라든지 지금 이렇게 살아온 생활 중에 섭섭한 것이라든지 냉대당한 것이라든지 또한 증오감 속에 가슴이 다 나는 병에 많이 내일 죽는다 소리도 들었으니까 다 용서해도 그때 서운한 것이 잘 안 가시고, 그래서 이번 설교를 통해서 오늘을 통해서 내가 하늘나라 언제 갈지 모르지만 그 서운함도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 용서하시고 70번씩 7번까지라. 할렐루야. 그러면 나도 죄를 지어요. 내가 죄를 지어요. 내 가슴에 죄가 있어요. 예수님은 나를 십자가에서 피 흘려 그 죄를 용서해 줬는데 왜 나는 용서를 못할까? 이게 목사냐? 그러고 나니까 시원합니다. 얼마나 시원해서 이 찬송을 계속 불렀어요. 여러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찬송가 280장. 280장 다 찾으세요.
계속 부르고 불러도 눈물만 나오고 계속 부르니까 잘 들으세요. 내 마음에 시원한 빛과 같은 것이 내 가슴에 미쳐요. 여러분, 미워하지 마세요. 용서하세요. 그러면 주님의 십자가가 보이고 그 은혜가 넘쳐요. 할렐루야! 이것이 믿음이에요. 이것이 죄를 피하는 두 번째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그랬어요. 이 살아가는 생활 중에 친구도 따라가고 또 직업 따라서도 가고 학교 따라서도 가고 그럽니다. 그러나 우리 신자들은 나는 많은 존경한 사람도 많이 보고 다 없어요. 얘는 제가 최선배라 아무도 없어요. 내 앞에는 우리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만이 나를 가르치고 예수님만이 나의 길이고 예수님만이 나의 생명이고 예수님만이 나의 진리예요. 그런데 그냥 갈 수가 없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서기를 부인하고 서목사를 부인하고 서기행 총회장을 부인하고 서기행의 감투를 부인하고 그리고 십자가를 져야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총회를 사랑하고 노회를 사랑하고 가정을 사랑하고 주님 앞에 매달릴 때 주님의 길이 보여요. 그 길이 생명이에요. 그 길이 은혜예요. 그 길이 축복이에요. 그 길이 의의 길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예수는 사람 아닙니다. 더 나가서 마태복음 10장에 가보면은 내가 너희를 보내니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아요. 예수 따라가면 100번 다 죽어요. 누명도 쓰고. 저는 검찰청에도 총회 일로 3번이나 갔어요. 물론 죄 없으니까 밖에까지 나와서 목사님 너무 존경한다 하던데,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이 없으냐? 못해요.
사람은 사람 것이 아니에요. 사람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 속에 십자가가, 성령이, 믿음이, 말씀이 들어올 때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 성경이 학교를 갖고 안 돼요. 박사요? 동생을 박사라고 안 돼요. 히브리 헬라어도 되는 것 아니에요. 사람은 사람인데 하나님의 사람이 될 때는 성령이 충만하고 십자가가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드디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셀던이라는 목사님이 6년 동안 500명이 모이는 큰 교회입니다. 미국에서 500명이 큰데 지금부터 70년 전 이야기입니다. 500명이 모이는데 6년 동안 지나도 교인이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사표를 냈어요. 그러니까 하도 목사님의 사표를 우리가 못 잡는 거야. 장로님도 붙잡고 권사님도 붙잡고 집사님도 붙잡으니까 아, 나만 사표 내지 말고 장로님도 내고 권사님도 내고 집사님도 다 내시오. 이게 살아있는 교회입니까? 그랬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어쩌면 좋나? 그러면 내가 대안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겠는가? 공장에서, 선생은 학교에서, 집에서는 가정에서 예수님이라면 그것을 어떻게 하겠는가? 그래서 책을 써낸 것이 2년 만에 1,500명이 모여서 써낸 책이 거룩한 발자취입니다. 그 책 이름이 거룩한 발자취입니다. 그래서 1,500명이 모이고 세계적인 복음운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존경하는 목사님, 존경하는 장로님, 우리 대답이 없냐 장로님? 이제부터 오늘부터 목사님부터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예수님이라면 나를 이렇게 주님마다 혼자 놔도 되겠는가? 예수님이 만일에 우리 사회에 오셨다면 혼자 나오셨겠는가? 누구 데리고 왔겠는가? 예수님이 오신다면 예수님은 장가 안 갔지만 만일에 내 아들이 예수님이 나라면 내가 아들이면 내 아들 그냥 놔두고 왔겠는가?
예수님이라면 거짓말 하겠는가? 예수님이라면 가짜 기도하겠는가? 예수님이라면 11조 깨는 것이다. 성도 여러분, 셀돈의 말, 나는 가장 충격을 받아서 그 책을 군대 갈 때 사가지고 다 뺏겨도 그걸 넣어갖고 성경을 두 권만 제대할 때까지 30번도 더 읽었습니다. 제대하고는 나는 이대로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우리 대성교회는 내가 부임하잖아요. 쫓겨나도 11조 안 내면 서리지 않겠습니다. 쫓겨나도 주일성수 안 하면 서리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이라면 교회를 어떻게 합니까? 성경대로 살게 하는 것이 예수님입니다. 할렐루야! 성경대로 믿게 하는 것이 예수입니다. 성경대로 의지하게 하는 것이 예수입니다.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목사님은 전도하고 은퇴하고 15년 됐습니다. 다 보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 이래서는 안 된다. 이제는 주님을 청해서 주님이 기뻐하도록 전도하러 나가고 기도하러 나가고 찬송하러 나가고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째 아멘 소리가 적어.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크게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도 싸워요. 저의 가슴에는 예수님을 잘 믿었다, 잘 믿어들었다는 성령의 역사하는 마음과 멋지게 천안하게 잘 믿고 멋지게 호락하게 살고 싶은 육정이 가득합니다. 이것과 싸울 때 무엇으로 이길 수 있냐? 오직 기도로만. 기도 외에는 이런 일과 나갈 수가 없다. 할렐루야! 기도하지 않는 분은 다 집니다. 나가서 우리는 날마다 홀리워라고 거룩한 전쟁이라고 불 날아가는 성에 항상 성령의 불로 태우고 나면 마귀 새끼가 또 씨를 뿌리고, 성령의 불로 태우고 나면 또 마귀가 씨를 뿌리고, 그리고 성령의 불로 태우고 나면 마귀가 또 나오고. 그 언제까지냐? 여러분 가라지 비유에서 알죠? 예수님 올 때까지. 나 죽을 때까지 마귀와 싸워야 되는데 하와는 뱀한테 졌습니다. 가인한테 아벨은 이겼습니다. 그래서 아벨은 순교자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세벨에게 엘리야는 이겼습니다. 얼마나 배가 고프든지 가마귀가 물어주는 음식을 먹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죄는 지면 안 됩니다. 죄 지지 마세요. 할렐루야. 그럼 어떻게 이기냐? 에베소 6장에 있는 대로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여러분, 내가 공부 안 좋은 데 다 있어. 외우고 있는 거예요, 내가. 성경 많이 외워야 돼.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돼. 성령의 검을 들어야 돼. 구원의 투구를 써야 돼. 할렐루야! 믿음 가지고, 성령 가지고, 구원의 확신으로 투구를 쓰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전신갑주를 입어서 나가야 돼. 할렐루야. 존경하는 이태원 동민 여러분, 80살 지난 분만 말고 그래는 새벽기도 나오세요. 믿음으로 살아세요. 존경하는 이태원 이동에 사시는 여러분, 80살 넘은 사람 말고 80살 넘으면 병원에서 저는 심장병으로 새벽기도 가지 마라고 심신 부탁해서 못 나옵니다. 안 죽으려면 나가지 마라. 물론 주일날은 우리 이 집사가 태어나집니다. 아, 저는 목사님은 주일날 오는데 왜 딴 날 안 오냐? 나 집에서 기도하고 있어. 제 아내가 교회 나가거든. 추모가 가서 대신 기도, 나는 집에서 기도해요. 여러분, 그래야 우리 대성교회가 삽니다. 우리 대성교회가 살려면 이태원, 이동, 일동, 동, 해방촌까지 사랑하는 대성교회 민족 여러분, 새벽기도 좀 나오세요. 우리 아멘 소리 없죠? 새벽기도 좀 나오세요. 그러면 대성교회 돼요. 그러면 대성교회 된다. 마지막, 명령을 지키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들은 내가 내 말을 제일 잘 지켜요. 나는 고집쟁이라고 소문났어요. 밖에서는 해서 말 다 안 듣는다고. 그럼 내가 듣는 거 하나 있어요. 성경 말씀은 이유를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할렐루야. 제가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너무 듣고 싶어서 9월부터 성경을 신구약을 읽었어요. 한번 읽고 나니까 너무 목말라요. 그래서 한 번 더 읽었어요. 11월 말까지. 성경 9월달부터 11월 말까지 두 번 읽었어요. 그러니까 제 한 사람이 당신 그러다 병나면서 병나는 거 아니야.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강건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그런데 한 가지 있어요. 바울 사도 임을 보면은 나는 거기에 신도 깎은 자신이 없어요. 그런 분들이 다 아름다운 순교의 피로, 눈물로 순교의 피로 얼룩진 전 재산을 한 번도 초대교인들은 재산을 지그지는 사람이 없어요. 아나니아 삽비라 빼놓고는. 대성교회 여러분, 제 따라서 합시다. 2019년은 내가 귀가 좀 어둡거든요. 2019년은 선교하는 해. 2019년은 꼭, 그게 꼭 나도 전도 한 번 하겠습니다. 다시요. 2019년은 꼭 나도 전도 한 번 하겠습니다. 그 마음 가지고 손 들어보세요. 그 마음도 안 가져? 전도할 마음도 없어? 손 들어! 손 때. 그대 들고 있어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손든 성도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전도의 권능을 주시옵소서. 전도의 사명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주시옵소서. 대성교회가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